한을 잡은 김영곤 삼 단, 귀마 수병이 주 기풍으로 서울시 구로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에 맞설 상대는 초의 양승태 오 단인데요. 귀마 공격형을 주 기풍으로 서울시 강남지부 소속입니다.
네, 인사와 경-, 동시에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양승태 선수가 초를 잡고 김영곤 선수가 한을 잡았는데요.
네.
자, 귀마 대 귀마고 이제 정형포진 대 변형포진이죠.
초반 빠른 수순으로 진행되고요. B조 삼십이 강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네, 상이 중앙으로 진출하기 전에 조를 올려서 이제 차가 어떻게 할지 한번 물어봤고요.
네.
네, 발빠르게 귀마가 진출하고 한에서도 상이 중앙으로 진출하면서 대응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우변에 있는 한의 병을 양차합세로 잡아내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승태 선수는 우변에 묶여있는 병을 공략하기보다는 한의 좌진영에 좀 힘을 실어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에서는 빠르게 항공을 했습니다.
양승태 선수가 이 회 오픈장기 최강전에서 사 위를 했었거든요.
네, 이번에 지금 오 회 오픈장기 최강전인데 과연 오늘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 자, 일단은 포가 좌진영에 자리 잡았는데
네.
양득을 노리면서 한번 흔들어 보겠다는 거죠. 귀포가 넘어와서 대응을 한 상황이고요.
네, 졸이 한 칸 진출합니다.
네, 졸이 진격하면서 좌진영을 계속해서 압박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네, 나중에 이 졸이 이제 피하면서 양득을 노리는 수, 네, 이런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마가 진출하면서 이제 상을 활용해서 양득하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병이 피하려면 마가 지금 걸림돌이 되거든요. 이제 조리 피했을 때 양득을 피하려면 네, 말을 뭔가 마가 피하거나 차로 지켜준다든지 이런 행마가 있어야만 상대가 양득을 하겠다고 했을 때 자, 여기에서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초에서 양득을 노렸을 때 마가 지금 상황에선 좀 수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네, 일단은 병이 피하는 걸로 대응을 했습니다.
지금 병. 네.
상이 진출하면서 또 병을 걸고 있고요. 물론 한에서도 초에 조를 걸고 있지만 포가 조를 취했을 때 상이 병을 취하면 이 상이 또 차를 겨냥하기 때문에 이 차가 피한다든지 했을 때 상이 돌아오면서 이 포다리를 끊어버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에서 이 조를 취하는 건 무리가 있었던 부분이고요.
네. 지금 포가 넘어오면서 상의 멱을 막았습니다.
네, 지금 포가 넘어오면서 상멱을 막고 마로 병을 지켜주는 이런 형태인데요.
네.
이 포가 앞으로 넘어왔다가 다시 넘어가야 되죠. 어찌됐건 지금 이 자리는 좀 위험한 자리거든요. 나중에 뭐 상으로 병을 취하고 마가 진출하더라도 이 포가 노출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자리가 좀 네, 불안한 자리고 차라리 병을 올린다든지 네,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네.
자, 초의 졸이 진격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포를 빨리 넘기면서 뭔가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이 포를 넘기기 위해서는 살을 넣거나 올려야 되죠. 살을 넣었을 때에는 이 포가 또 괴롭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살을 넣으면 포를 씌웠을 때 네, 병을 당기고 또 계속해서 졸이 왔다 갔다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거를 넣는 게 조금 꺼린 것 같은데요. 아, 병을 또 당겨오나요?
지금은 그렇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피했던 게 의미가 없어지죠?
사 네. 다시 노출이 되죠.
그렇습니다.
삼십이 강전 B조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한의, 한의 좌진영의 병이 이제 초상위 타깃에서 벗어나려고 한 칸 피했었는데요.
네.
네, 합병을 하면서 일단은 또 한 번 노출이 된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네, 바로 취하면서 대응을 합니다.
네, 상에게 노출되어 있던 부분이었고요. 합병을 하는 것보다 일단 포의 위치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게 어땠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합병을 하는 것보다 포를 하포로 넘기는 수를 생각한다든지
네.
아니면 차가 올라서면서 대차를 먼저 유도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생각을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포가 들어가면서 아, 무섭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여기에선 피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병이 조를 취해야 되는데 병이 조를 취하면 졸이 병을 취할 수도 있고요. 졸이 진격을 해서 이 포와 상을 동시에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 수가 아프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은 외길이죠. 취할 수밖에 없는데 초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진격을 해서 공성을 위협할 수 있고 또 취하면서 말을 압박할 수 있는 이런 입지에 있죠. 때문에 지금 선택권은 초한테 있다고 보여지고요. 또 양차가 좌진영을 한번 공략할 것 같습니다. 자, 한에서는 취할 수밖에 없죠. 피하더라도 졸이 진격해서 상과 포를 걸 수 있었기 때문에
네. 조금 더 큰 위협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양승태 선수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초반에 김영곤 선수가, 어, 양득을 하는 게 싫어서 조금 피하고 또 피하다가 결국에는 좀 큰 자리를 내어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두 번을, 병 두 번을 움직였는데요.
네.
처음에 피했을 때까지만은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합병을 하면서 이게 안 피한 거랑 차이가 없게 됐거든요.
네.
일단은 상과 포가 걸렸기 때문에 포로 차를 한번 씌워보고요.
네, 간단하게 다리를 끊으면서 수비를 해봅니다.
네, 지금 포한테 병도 걸렸고요. 졸한테 상도 걸려있는 상황이죠. 졸이 너무나 강력합니다, 지금. 네, 초에서는 이 졸로 상을 절대 취하지 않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졸이 궁성으로 이제 들어가는 걸 노리고 있겠죠.
그렇죠. 네. 궁성으로 들어가면서 졸의 힘이 배가 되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그 수를 노리고 있는 것 같고요. 사실 그냥 이 졸이 궁성으로 붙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협적인데 지금 주위에 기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마도 한번 쫓아볼 수 있고요.
그렇죠.
네, 김영곤 선수 여기에서 일단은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살을 잠깐 지금 두려고 했었는데 이제 살을 올리거나 중앙으로 넣으면 우변차가 이제 좌진영으로 넘어오는데 어려움을 겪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쉽사리 살을 이제 활용하지 못하고 있고요.
포를 다시 넘겼습니다.
네, 다시 한번 포를 넘기면서 이 마로 지금 졸을 취하겠다고 하고 있죠. 졸이 상을 취할 테면 지금 빨리 취해달라라는 건데요.
네.
우선은 상이 병을 취하면서 선수로 차를 걸어줍니다. 네, 이 차가 피해야 되는데요. 뒤로 피하면 이제 찬차를 지켜주는 기물이 없죠. 옆으로 피하면 또 포가 잡히게 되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쩔 수 없이 한 칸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네. 차가 갈 곳은 한 칸 뒤쪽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상멱을 막을 수 있는 기물이 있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럴 만한 기물이 없는 상황이고요.
아, 김영곤 선수 초반부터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 초의 졸이 너무 강력하죠. 네, 어쩔 수 없이 한 칸 내려왔고요.
자, 이제는 졸이 말을 쫓으면서 좀 괴롭힐 것 같은데요.
궁성 안쪽으로 진입을 할 것 같고요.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는 김영곤 선수의 모습에 이어서 양승태 선수입니다. 선택의 범위가 김영곤 선수보다는 좀 넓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졸이 궁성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옆으로 오면서 말을 쫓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상이나 마가 이탈하면서 포로 말을 쫓을 수도 있는 상황이죠. 가장 좋은 수가 어떤 건지 고민을 하다가 졸이 궁성에 들어갑니다.
마가 피해줘야 되는데요.
네, 지금 마가 걸렸기 때문에 일단은 피해야 되는데 피할 만한 곳이 또 마땅치가 않죠.
네, 일단 후퇴해봅니다.
네, 정말 졸 하나가 궁성에 딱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괴로운데요. 지금 빨리 살을 넣어서 이 졸과 교환을 하고 싶을 겁니다. 귀마가 진출하면서 포를 걸었는데 장군 때문에 포가 옆으로는 이동할 수 없고요. 궁성으로 돌아가자니 이 졸이 딱 버티고 있죠. 난감한 상황입니다.
결국 포가 면포에서 자리를 떠났을 때부터 좀 위치가 불안했는데 노출이 결국 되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졸이 궁성에 붙었기 때문에 네, 돌아갈 길은 없고요.
네.
마와 교환을 하고 싶어도 이제 잘 안 되는 상황이죠. 현재로서는 병을 올려서 마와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
네.
병을 올리면 마로 취하고 병이나 마로 취했을 때 뒤에 있는 상이 또 잡힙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 수를 계속 못 두고 있고요. 그렇다고 우변에서 지금 차를 쫓자니 네, 이것도 좀 고민이 되죠.
아, 결국 수순이 진행이 되네요. 어쩔 수 없이 상까지 잃게 되네요.
네, 마로 취하거나 병으로 취해야 되는데 마로 취하면서 일단은 대응을 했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되는 수 때문에 조금 김영곤 선수가 병을 앞당겨서 말을 교환을 하는 걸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양승태 선수 포로 상을 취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포로 상을 취했을 때 졸이 입궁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선수거든요. 자, 여기에서 고민을 합니다. 이 포가 상을 취하고 과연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지, 상대의 대응수가 어떤 게 있을지를 고민하다가 일단 장군을 불렀고요. 지금은 한에서 대응을 잘 못하면 졸이 입궁하는 수에 외통이 나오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죠.
네.
일단은 장군이기 때문에 초에서 한번 받아줘야 되고요.
철. 네, 응수를 해줘야 되고요. 포를 취하네요.
네, 포를 취하면서 장군의 차가 걸려있는 상황인데 지금 공성 쪽에 외통이 걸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의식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아, 네.
중앙으로 뭔가 들어올 수 있는 기물이 없고 상과 졸이 중앙을 지키고 결론은 지금 이 마가 포를 취하는 게
김영곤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좀 틀렸다. 외통을 막을 수 없게끔 돼버렸다라고 할 수 있고요.
한해마가 초에 포를 취한 점이 지금 이제 외통을 불러일으키는 지금 결과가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김영곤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양승태 선수가 의도를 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도를 한 것 같죠. 이 마장군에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궁이 좌사줄로 피하면서 대응을 할 수도 있지만 궁을 안궁했을 때 마가 포를 취하면서 장군이 나오고 또 차를 거는 수, 이게 너무 유혹적이거든요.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둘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일단 유도를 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초읽기 김영곤 선수 사용했습니다.
달콤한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지금 외통에 걸려있는 상황이죠. 자, 졸이 입궁하면 외통이라는 걸 서로 알고 있지만
네.
김영곤 선수 아직 수비 방법을 못 찾고 있습니다.
김영곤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어쩌면 이 마가 욕심 부리지 말고 포를 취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상을 취했더라면 기물로는 많이, 아, 여기에서 네, 기권을 합니다.
네.
초의 양승태 선수가 오십일 수 만에 완승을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 초반전에 김영곤 선수가 양득을 주는 부분에서 좀 난항을 겪었는데요. 그 부분을 해설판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초가 조를 올려서 나중에 마가 진출하고 양득을 노리는 부분에 있어서 한에서 좀 과민 반응을 보이면서 많이 좀 움츠러든 대응을 했거든요.
네.
실전을 한번 볼 텐데요.
네, 살펴볼까요?
자, 병을 미리 당기면서 네, 이 마가 진출하더라도 이제 상위 타깃이 없다라는 건데, 상위 진출하면서 병을 걸었을 때 다시 넘어오기가 좀 불편하니까 여기에서 포를 넘기면서 이렇게 대응을 했는데요. 네, 이런 형태의 대응이 당장은 손해를 보지는 않지만 포가 앞으로 넘었기 때문에 다시 넘어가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좌진영의 형태가 무너지면서 진짜 빠른 수순 안에 완패를 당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양득당하는 부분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요.
네.
자, 조를 올렸을 때 그냥 이제 양득을 안 되면 진짜 방법이 없으면 준다는 생각으로 차가 그냥 한 칸 올라서면서 이 말을 지키면서 한번 버텨봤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뒀을 때 지금 당장 마가 나오기에는 부담스럽거든요. 자, 마가 나오게 된다면 포로 그냥 조를 취해버리는 수가 있죠. 네, 상위 병을 취한다고 하더라도 네, 병이 상을 취해주는 게 아니라 또 그냥 포만 귀환을 하면서 네, 이렇게 대응을 했을 때 연속적인 초의 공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에서도 바로 마가 진출하면서 이제 한의 좌진을 공략할 수가 없고 결국 조를 한 칸 올리면서 이렇게 서서히 압박을 이어가야 되는데요.
네.
네, 이때도 한에서 살을 올리면서 나중에 포를 뒤로 넘길 수 있는 이런 여건을 좀 만들어 놓으면서 좌진영에서의 운영을 좀 이어갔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여차하면 이 양득을 그냥 내어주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에서 너무 과민 반응을 하면서 형태가 급격하게 나빠진 게 좀 패배의 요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